제 뒤로 보이는 단풍이 너무 아름답죠? 세상이 마치 빨갛고 노란 단풍잎으로 물든 것 같은데요. 하지만 꽃이 피면 지듯이 이렇게 예쁜 단풍나무 또한 겨울이 되면 앙상한 가지만이 남게 되겠죠. 오늘은 추운 겨울이 시작되는 절기, 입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입동은 양력 11월 7, 8일경으로 상강 후 약 15일, 소설 전 약 15일에 해당합니다. 태양의 황경이 225도이고 음력으로는 10월 절기입니다. 이날부터 겨울이라는 뜻에서 입동이라 부르고 동양에서는 입동 후 3개월을 겨울이라고 합니다. 바야흐로 겨울의 시작이요 문턱이기 때문에 월동 동물들은 동면에 들 준비를 하고 푸르게 자라나던 풀이며 무성한 나무들도 겨울 채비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나무들이 잎을 떨어뜨리는 이유는 긴 겨울을 대비해 영양분의 소모를 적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때쯤 되면 가을 거지도 어느덧 끝나고 바쁜 일손을 털고 한숨 돌리는 시기로서 농부들은 자연의 변화를 직감하고 기나긴 겨울 채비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서리 피해를 막기 위해 배추를 묶고 서리에 약한 무는 뽑아서 구덩이를 파 저장하게 됩니다. 수확을 끝낸 들판에서는 소들의 중요한 겨울먹이인 볏짚을 모으는데요. 모든 볏짚은 농가 마당에 보기 좋게 쌓아두기도 하고 논배미에 단출이 모아두기도 합니다. 농가의 큰 일꾼이자 초식동물인 소에게 볏짚 같은 풀사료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먹이기 때문이지요. 입동을 특별히 절일로 여기지는 않지만 우리의 겨울 생활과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겨울 동안의 김치를 장만하는 김장은 입동 전 혹은 입동 직후에야 제맛이 난다고 합니다. 입동이 지난 지가 오래면 얼어붙고 싱싱한 재료가 없으며 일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때가 되면 시장에서는 무, 배추가 가득 쌓이고 또한 옛날에는 냇가에서 부녀자들의 무, 배추 씻는 풍경이 장관을 이루기도 하였습니다.
전라남도 지방에서는 입동의 날씨로 보아 그해 겨울의 날씨를 점쳤다고 하는데요. 즉 입동날 날씨가 추우면 그해 겨울은 몹시 춥다고 여겼습니다. 한편 저 멀리 떨어진 제주도에서는 입동날 날씨가 따뜻하지 않으면 그해 바람은 몹시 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시기의 풍속으로는 전국적으로 10월 10일부터 30일 사이에 이른바 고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그해 새 곡식으로 시루떡을 만들어 토광, 터줏단지 등에 가져다 놓았다가 농사에 애쓴 소에게 가져다 주며 이웃집과도 나누어 먹었습니다. 얼마 전 신문에 자신이 하고 있던 목도리를 길에서 떨고 있는 노인에게 벗어준 한 여학생의 기사가 실린 적이 있는데요. 각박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가슴 한켠을 찡하게 만들어주었죠. 추운 겨울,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주 큰 물질적 도움이나 힘든 봉사가 아니더라도 구세군 냄비에 작은 동전 하나만이라도 넣는다면 우리 사회가 따뜻해지지 않을까요?